고백이는 못 말려?
어? 어, 신발. 고백아, 염화칼슘 발에 닿으면 아플 수 있으니까 운동화 이거 신는 거 연습해보자, 알았지? 잘 걸을 수 있지? 겨울에 염화칼슘 닿으면 너 발 화상 입어. 자, 옳지? 응. 이거 신어야 돼, 알았지? 자, 왼발. 응? 고백아? <laughs> 왜 내리고, 내리고. 응. 고백, 너 고장난 거야 벌써? 가보자. 산책 가보자. 괜찮지? <laughs> 가자. 산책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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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가. 엄청 잘 걸어, 고백이. 어? 왜 이렇게 잘 걸어? 처음 신는 거 맞냐고. 좀 고장나긴 했는데 잘 걷네. <laughs> 어, 거의 적응 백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? 어? 어? 어, 신발. 다리가 고장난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그래도 엣지 있게 다리 들고 쉬를 하네. 삐졌나? 원래 부르면 오는데 오늘은 안 오네요. 이리 와. 삐졌나 봐, 쟤. 뭐야, 왜 나한테 안 와? 왜 거기 그러고 왔는데? 어? 어, 너무 추워. <laughs> 어, 우리 고백이 잘 걷는다. 도시계에 한껏 가까워졌어. 뭘 또 노리느라고 그렇게 자세를 낮추고 있는 거야? 응? 가끔 여기서 고양이가 나와요. 이리 와. <laughs> 가자, 이쪽으로 가자. 눈 내린다, 눈. 와, 진짜 겨울이다. 고백아, 너 눈 좋아하잖아. 눈 온다. 고백이 옷 너무 귀엽죠? 강아지용 패딩인데 디자인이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.
우와, 안 돼, 안 돼, 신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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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 오줌 쎄 맞았어. 난 솔직히 신발 신겨가지고 나보다 느릴 줄 알았는데 뭐야, 나보다 더 잘 걷잖아. 고백아, 같이 가. 왜 이렇게 빨라 진짜. 아주 그냥 여기저기 자기 냄새 다 묻히고 다니네. 이거 뭐 연습 겸 나온 건데 연습할 필요도 없겠는데? 원래 강아지 신발 신으면 고장나던데. 고백이 되게 잘 걷네. 고백아, 저게 누구냐? 어? 저 누구야? 이모 같은데? <laughs> 알아챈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고백이 잘 걸어. <laughs> 얘 또 시작됐어.
신으니까 좀 얌전해?
어, 잘 걸어. 나 깜짝 놀랐어. 너무 잘 걸어. 이모랑 산책 코스가 조금 달라서 헤어지고 우리는 우리끼리 가기로. 천재견인 것 같은데? 케이도그의 습득력입니다. 저도 오늘 추워서 단단히 꽁꽁 싸매고 나왔어요. 와, 요새는 산책 갈 때 추우면 어, 얼굴이 찢어질 것 같더라고요. 고백. 등반하는 걸 좋아해 저렇게. 어? 길을 개척해 왜 자꾸. 역시 야생마. 야생마야 이래. 앞으로는 이제 염화칼슘 뿌린 데 있으면 무조건 다 신발 신기고 산책시키는 걸로. 안심입니다. 왜? 거기서 똥 쌀 거야? 어? 거기야? 좋아 좋아. 좋아 좋아. 거기가 딱이야. 어, 땅도 좋고 풀도 많다. 음, 그래. 거기가 아니구나. 거기는 길이 없어요. 이리 와. 올라와 이리. 어, 앞으로 가. 넓은 길을 놔두고 이 녹록길을 가자. 왜? 뭐 있어? 왜? 뭘 또 이렇게 집중해서 보고 있는 거야? 어, 그래. 오케이. 저기 누구야? 어? 이모다 이모. 고백이 장난? <laughs> 장난 아니지? 너무 잘 갔지? 어, 나도 모르겠어. <laughs> 아니, 이 정도면 거의 저거 백 퍼센트 아니야?
그러지.
<laughs> 누가 강아지 신발 신기는 게 어렵다 했나요? 이렇게 잘 신는 걸. 난 농촌길만 걷는다.
발 안 아프고 더 잘 걷는 것 같아.
음. 이리 와. 안 돼, 안 돼. 이거 얼음 깨지잖아.
고백아, 앞으로 신발 신고 산책 잘 해보자. 알았지? 손! 옳지. 우리 잘해보자. 잘했다, 산책. 이제 들어가자. 아, 춥다. 가자. 거기 가자. <laughs> 옳지. 고백이 앉아. 옳지. 도시 강아지야, 도시 강아지. 응? 도시 강아지야. 응? <laughs> 가자. 고백 일어서. 일어서. 일어서야 옷 벗겨주지. 아차. 자. 옳지. 자, 발. 옳지. 잘했어. 잘했어. 이쪽. 발. 옳지. 들어가. 우리 이모 삼촌한테 우리 트리 만든 것 좀 보여주자. 이리 와봐. 앉아. 옳지. <laughs> 짜잔. 트리 설치했어요. 원래 트리 설치한 영상을 같이 고백이랑 찍어볼라 했는데 <laughs> 트리 설치하는 게 만만치 않더라고요. 한 시간가량 저거 설치하느라 너무 힘들었어요. 크리스마스 트리 해놓으니까 연말 분위기 나네요. 고백이 잘하는 거 해보자. 엎드려. 옳지. 왼손. 옳지. 오른손. 아니, 오른손. <laughs> 옳지. 잘했어. <laughs> 뿌이. 옳지. 아이, 잘했어. 아이, 귀여워.